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를 붙잡자. 우리가 계속합시다. 예수님 인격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의 성정을 다하시는 그분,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을 붙잡고 불필요한 종교나 기독교 문화, 전통, 바뀌는 이런 트렌드 이런 거 다 내려놓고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말씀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얘기하는 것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붙잡고 살자. 이런 뜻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부드럽다, 온유하다, 착하다, <laughs> 선하다, 겸손하다, 나 자신을 낮춘다. 하나님과 동등되게 여기지 않고 너희 수준으로 내려가서 너희들과 교제하고 관계한다. 심지어는 십자가를 붙잡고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다. 겸손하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마음의 쉼. 육체는 여전히 노동을 해야 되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고 사역을 해야 되지만 너의 마음에 쉬겠다. 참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그 당시에 많은 랍비들이 있었는데 많은 제자들이 있고 많은 사업가들과 정치인들과 군사들의 그런 종들과 인턴들과 이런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런 사람들이 지도자들은 제대로 제자들을 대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 밑에 있는 인턴들이나 배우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많은 짐을 주고 어렵게 하고 스트레스를 주고 이 세상도 마찬가지죠. 밑에 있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케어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리더들이 많지 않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목사가 부목사를, 부목사 전 전도사를, 장로, 권사가 집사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고 부리고 마음에 어려움을 주고 무거운 짐들을 줄 때가 있기도 하는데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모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내가 스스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내게 배워라. 내가 너에게 주는 책임, 사역, 사업, 직장, 가정 이런 것들은 어렵지 않아. 그래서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워. 내 밑에 와서 배우면 어렵지 않아. 무겁지 않아. 짐이 없다고 얘기하시지 않고 멍에가 없다고 얘기하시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 살 때는 우리가 책임이 있고 가정으로서, 아빠로서, 엄마로서, 직장인으로서, 사업가로서, 사회인으로서 우리가 다 책임이 있는데 주님께 배워라. 주님이 주신 우리 책임은 짐과 멍에는 쉽고 가볍대요. 그래서 너의 마음에 쉼이 있을 거예요. 많은 책임들이 있고 해야 될 것이 있는데 무겁게 어렵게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고통받는 이러한 책임감, 짐, 이러한 사역이 아니라 마음이 평안하고 쉼이 있고 가볍고 쉬운 일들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많은 특별히 교회에서는 사역자들 능력을 행하고 설교도 잘하고 믿음이 강하고 은사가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이 가정에서 그들의 관계나 교인들과의 관계, 사회에 나가서 이들과의 관계가 온유하고 겸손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닮은 그런 제자들이 아닙니다. 은사는 교회를 위해서 주시고 섬겨서 좋지만 결국 우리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그의 제자가 되는데 그분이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했기 때문에 그분께 배운 자들은 다 온유하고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밑에 있는 사람에게 무거운 짐을 주고 어려운 멍에를 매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섬기고 함께 가고 돕고 그들의 마음에 힘을 주고 책임감들을 잘 이행할 수 있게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게 돕지 어렵게 하고 누르고 압박하고 함부로 대하고 이러한 지도자들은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예수님을 닮은 우리의 랍비이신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의 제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이 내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내게 배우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 밑에 사람들이 우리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배워야 될 것입니다. 밑에 있는 전도사 부목사들이나 밑에 있는 교인들이나 밑에 있는 집사들이나 밑에 있는 그 직장에서는 밑에 있는 사람들, 또 사회에 조금 모자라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온유하고 겸손하게 대해야 되는 게 예수님이 겸손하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낮췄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않고 자기 자신을 낮춰서 인간의 모습을 우리의 수준으로 밑에 사람들이 힘들고 아프고 고통받고 평범한 사람들과 우리가 아무리 지식이 있고 돈이 많고 능력이 있어도 뛰어나고 믿음이 좋지만 그들의 수준에 내려가서 같이 대하는 것이 겸손한 것이고 그들을 돕고 함께 올라갈 수 있게 온유하게 인내하며 부드럽게 사람들을 다루고 가정과 관계하고 아이들을 다루고 부모를 다루고 교제하고 교인들 안에 또 사업과 사회에서 상사와 밑에 있는 사람 모든 사람들을 온유하고 겸손하게 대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스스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운 자들은 마음에 쉼이 있어 무거운 짐, 억압하고 함부로 대하고 힘들게 하고 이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가정과 교인과 귀한 이웃들과 사업 안에 직장의 사람들을 온유하고 겸손하게 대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볼 때도 예수님을 이걸 함부로 대하고 예수님을 우리를 막 자꾸만 고치려고 하고 무거운 짐을 이런 분이 아니시라는 걸 꼭 깨닫고 그분께 나아가 얼마나 온유하고 얼마나 인내가 많으시고 사랑으로 참으시고 섬기시고 겸손히 내 위치에 내려와서 내 눈 수준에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는 그런 분을 만나시고 그분을 붙잡고 그분에게 배워서 동일한 마음으로 밑에 사람들에게 온유하고 겸손하고 함께 있는 이웃들과 가정과 교인과 모든 사회 사람들에게 온유하고 겸손하게 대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의 근본임을 꼭 기억하시고 그 성품을 배우고 그 성품을 의지하고 나눠주는 삶을 우리가 함께 삽시다. 샬롬 바셈, 예슈아 메시아 샬롬.